2부에서는 보존적인 치료와 생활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에 통증이 발생하였을 때는 사실 디스크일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경추의 근육이나 인대의 문제로 보존적인 치료로 호전이 가능합니다. 목디스크로 진단된 경우에도 신경학적 증상 동반이 없는 급성기 통증에는 안정, 온열 치료 등의 대증요법이 통증을 줄여주고 압박을 받는 신경의 염증 반응을 감소시켜 주어서 도움이 됩니다. 신경 증상이 동반되어서 마비가 오는 경우나 통증이 너무 심해 조절이 안 되는 급성 디스크 파열의 경우에는 꼭 수술적인 치료를 시행해야 된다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목 디스크는 사용을 많이 하여서 발생한 퇴행성 질환으로 과다한 목의 사용은 병의 발생을 촉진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가볍게 하는 스트레칭은 관계없으나 목에 부담을 주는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현대 바쁜 일상생활에서는 낮에는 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른 자세 유지, 안전 자세에서 스트레칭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전문 물리치료사의 조언을 받아서 운동을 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핵이 신경을 누르는 목 디스크와는 다르게 목뼈, 즉 경추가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뼈가 자라서 신경 다발인 중추신경계인 척수를 눌러서 손이나 팔의 근력이 떨어지고 감각이 이상하고 또 발, 하지의 근력 약화가 인해서 보행, 장애가 서서히 진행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특히 손의 정밀한 운동에 장애가 생겨서 잡은 물건을 떨어뜨리고 단추 채우기가 힘들어지고 젓가락질이 어려워진다고 호소하십니다. 만성적으로 진행되면 걷는 보행의 장애가 있게 되고 대소변의 장애가 영구적으로 남게 됩니다. 흔히 중풍이라고 하죠. 뇌병변으로 인해서 놓치기 쉬운 병으로 머리에 문제가 아닐 경우에는 적극적인 목의 정밀검사, 즉 MRI 등을 시행하여서 병을 진단하고 치료해야 합니다. 경추에서 가장 바람직한 자세는 귀와 어깨선이 일직선이 된 자세입니다. 따라서 귀와 어깨선이 일치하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생활할 때는 무거운 것을 목에 걸지 말아야 하며 가방이나 핸드백을 한쪽 어깨에만 매지 말고 배낭 형태로 양쪽 어깨에 무게를 분산해서 근육의 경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합니다. 앉아서 작업하실 때에는 등을 곧게 펴고 엉덩이를 의자에 바짝 붙이고 모니터 높이가 눈높이보다 10에서 15도 정도 낮게 조절하며 얼굴이 모니터에서 30에서 40cm 이상 떨어지도록 합니다. 책이나 신문, 잡지 등을 읽을 때도 오랜 시간 눈 밑에 두는 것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잘 때에는 엎드린 자세를 피하고 옆으로 눕든지 또는 바로 눕는 것이 좋습니다. 베개의 높이가 중요한 만큼 높은 베개는 피하고 목뼈의 각도와 비슷한 높이의 베개를 사용하여 목이 과신전, 과굴곡되지 않도록 하며 어깨까지 자연스럽게 받치는 베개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경추 질환의 치료는 증상이 전혀 없게 하는 완치, 즉 큐어가 될 수 없으며 계속적으로 돌보는 케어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목 관리와 전문 의료진의 도움과 조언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